여러분, 요즘 기술의 발전 속도가 진짜 어마어마하죠? 매일같이 새로운 뉴스가 쏟아지는데 오늘은 특히 뜨거운 이슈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구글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 일 드디어 제미나이를 통해 실시간 영상 분석과 공유 기능을 본격적으로 선보이기 시작했다고 발표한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한지 궁금하시죠? 일단 이 기능은 우리가 살고 있는 디지털 세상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영상 콘텐츠가 중심이 된 지금 시대에 실시간으로 영상을 분석하고 필요한 정보를 즉각적으로 얻고 나아가 바로 공유할 수 있다는 건 앞으로 우리의 소통 방식, 더 나아가 일상생활 전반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이 제미나이가 어떻게 이런 멋진 기술을 구현하고 있는지 다섯 가지 포인트로 하나씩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첫 번째로 제미나이의 실시간 영상 분석 기술은 인공지능의 힘을 빌려 엄청나게 스마트하게 동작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떤 스포츠 경기를 보면서 "아, 지금 이 선수 이름 뭐지?" 하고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제미나이는 영상을 분석해서 선수의 이름이나 그 순간의 기록 같은 정보를 순식간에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보는 것만으로 필요한 모든 걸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 이 기술의 또 다른 멋진 점은 유저 맞춤형 selection이에요. 개인화 알고리즘이 여러분이 어떤 콘텐츠를 자주 보는지, 관심사가 뭔지 파악해서 그에 맞는 클립이나 정보를 뽑아서 보여주거든요. 예를 들어 여행 영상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제미나이가 영상 중에서도 풍경이나 맛집 같은 정보를 따로 추출해서 추천해주는 겁니다. 덕분에 검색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도 필요한 정보를 쏙쏙 얻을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영상 내부의 텍스트 추출과 번역 기능이에요. 요즘 글로벌 콘텐츠가 넘쳐나는 시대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꼭 모든 언어를 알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제미나이는 영상 속 자막이나 텍스트를 실시간으로 읽어내서 바로 번역해줍니다. 언어가 달라서 못 봤던 콘텐츠도 이제는 아무 장벽 없이 즐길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네 번째로 흥미로운 건 바로 공유 기능인데요. 영상에서 중요한 부분만 클립으로 잘라내서 바로 친구들한테 보내거나 소셜미디어에 올릴 수 있도록 한 기능이에요. 예전엔 전체 영상을 자르고 저장하고 업로드하고 이 모든 게 되게 번거로웠잖아요. 제미나이는 이 과정을 정말 간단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손가락 몇 번이면 즉각적으로 공유가 가능하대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 모든 기능이 클라우드 기반으로 작동한다는 점이에요. 덕분에 우리가 사용하는 디바이스의 성능이나 저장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안정적이고 빠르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 덕에 여러 디바이스에서 같은 콘텐츠를 이어보고 관리하기도 너무 쉽습니다. 다섯 가지 핵심을 요약하자면 실시간 영상 분석 기술로 정보를 바로 얻을 수 있고, 나요, 맞춤형 selection으로 내가 원하는 정보를 똑똑하게 추천받을 수 있고, 영상 속 텍스트 추출과 번역으로 언어 장벽 없이 글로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으며, 중요한 부분만 간단히 클립으로 만들어 공유할 수 있고 클라우드 기반이라 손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 모든 게 종합되니 우리가 영상을 소비하고 소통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뀔 것 같지 않나요? 제미나이가 불러올 디지털 혁신이 정말 기대됩니다. 앞으로 이 기술이 얼마나 더 발전해서 우리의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어줄지 무척 궁금해지네요. 구글이 또 한 번 우리 삶을 멋지게 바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게 정말 놀랍고도 흥미롭지 않나요? 여러분도 이 기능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